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찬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제 플레희리스또 EP16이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에 공식 게시되었습니다. 비디오가 게시된 후 사람들은 구독자들에게 소개한 노래로 이찬원과 김희재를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비디오 아래에는 갑자기 이찬원의 발언을 비판하는 댓글들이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 한 구독자는 플레이리스토에 편지를 보내 주부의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하고 남편의 도움과 이해를 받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당시 이찬원은 살림, 집안일은 부담하는 게 아니라 같이 부부가 하는 일이에요 라고 해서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많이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좋은 성격을 칭찬하는 긍정적인 댓글 외에도 이찬원의 사고방식을 비판하는 댓글도 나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자가 집에서 집안일을 하고 자녀를 돌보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왜 그렇게 불평해야 하냐고 하는 댓글을 썼습니다. 제작진은 플레희리스또 EP16 영상에 나오는 부정적인 댓글을 직접 삭제했다고 했지만 아직 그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프로그램에게 이메일을 보내고 제작진에게 이찬원을 다른 사람으로 대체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현재 이찬원 측은 이 사건에 대해 아직 공식적인 발언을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이찬원이 화려한 요리 실력으로 칭찬받았다. 이찬원은 최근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연복 셰프에게 배추찜 레시피를 전수받는 모습을 공개했다. 해당 영상에서 이연복 셰프는 내가 보기엔 찬원이가 만약에 노래도 하면서 예능도 같이 하면서 요리까지 하면 진짜 대박날 것 같다. 뭘 가르치면 금방 한다고 칭찬해 눈길을 끌었다. 그는 이어 웍 돌리는 것과 칼질을 배우면 기본은 끝났다고 한다며 칼질을 가르쳤다. 그러면서 묵직한 중식도로 곧잘 칼질을 따라하는 이찬원에게 괜히 가르쳤다며 감탄했다. 이찬원은 부모님이 20년 동안 고깃집을 하셨다. 학창 시절부터 도와드린다고 그렇게 썰었다며 겸손하게 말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잘하는 음식으로 찜닭을 꼽았다. 최근 이찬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랜덤 문답 두 번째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 속에는 팬들의 질문에 직접 답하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겼다. 이날 이찬원은 잘하는 음식에 대해 묻자 찜닭을 언급했다. 그는 안동식 찜닭 많이 해먹는다. 손질된 닭 재워뒀다가 간장 넣고 물엿 넣고 굴소스 조금 넣고 생각보다 되게 금방 만든다고 말했다. 이어 다음 또 식당에서 제가 찜닭 한번 해보겠다.
저는 납작당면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한다고 설명해 눈길을 끌었다.